저는 과거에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하면 불안하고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과연 우리는 다른 사람의 만족을 백 퍼센트 채워줄 수 있을까요? 절대 불가능하죠. 그건 가까운 가족일지라도 마찬가지예요. 음, 부끄럽지만 제 이야기를 먼저 꺼내보려고 하는데요. 중학교 때 저는 공부도 못하고 뭐 하나 잘하는 게 없는 평범한 학생이었었어요. 그런데 제 세 살 차이의 오빠는 굉장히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해서 학교에서 장학금을 타올 정도로 누가 봐도 자랑스러운, 흔히 말하는 엄친아죠. 엄친아 같은 스타일이었었어요. 그래서 저희 엄마는 친척집을 가서든 동네를 가든 항상 아들 칭찬을 하기에 되게 바빴었어요. 이렇게 좀 비교를 하지 않으려고 해도 엄마가 항상 오빠한테는 맛있는 스팸, 소세지 반찬 좀 더 얹어주시고 또 용돈을 많이 주니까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질투심을 많이 느꼈었어요. 그런 제가 유일하게 인정받을 수 있었던 방법은 상대방을 유심히 관찰하고 듣고 싶은 말과 행동을 해주는 걸 굉장히 잘했었어요. 그래서 어느 날은 엄마가 해주신 계란말이가 굉장히 소금이 많이 들어가서 간이 짜게 됐었거든요. 아빠랑 오빠는 어 이게 뭐야 너무 짠데? 하면서 손도 안 대는데 그 순간 엄마의 표정을 보니까 되게 씁쓸함과 서운함의 표정이 보이는 거예요. 저는 이제 엄마를 기쁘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나는 맛있기만 하면 돼? 밥이랑 먹으면 괜찮아 라고 하면서 그 짠 계란말이에 밥을 꾸역꾸역 다 먹었었어요. 엄마가 아유 잘 먹네 라면서 환하게 미소를 지으니까 저는 그때 제가 인정받았다는 느낌이 들었었어요. 하지만 그때뿐이었습니다. 엄마가 저에게 자주 했던 말을 되짚어보면 네 오빠 반만큼이라도 돼봐라. 오빠는 알아서 다 잘하는데 너는 왜 이거밖에 못하니? 이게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 저는 이런 말을 들으니까 내가 문제가 많아서 그런가? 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저는 공부도 더 열심히 하고 외모도 예쁘게 더 가꾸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여전히 똑같았었어요. 꾸미지 않고 밖을 나갈 때 얼굴이 부어 보인다. 예쁘게 좀 하고 다녀. 어, 뭐 옷이 구리다. 이런 상처 주는 말들을 굉장히 서슴없이 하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내가 너무 한심하다. 만약 내가 아들로 태어났더라면 조금 더 사랑받고 자랄 수 있지 않았을까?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어야 하나? 이런 생각까지 하고 나자 더 이상 스스로를 갉아먹는 생각들을 멈추기로 했습니다. 나를 위해 내 인생을 살지 않으면 도대체 누가 내 인생을 살아줄까요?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바라고 평가에만 신경 쓴다면 결국 그 사람이 원하는 인생을 살게 돼요. 그래서 저는 미움받을 용기를 선택하고 마음이 자유로워질 수 있게 된 세 가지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인정하기. 저희 엄마는 아들이 중심이 되는 유교 사상이 강한 집안에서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그 생각을 그대로 물려받으셨고요. 뭐든 아들 먼저라는 인식이 머릿속에 심어져 있었던 거죠. 그리고 자신의 아들이 남들이 인정할 만큼의 성과를 내니까 그거에 대해서 자랑을 하고 자신의 자존감이 채워진다는 걸 느껴졌습니다. 아들이 잘 크고 있는데 인정하지 않을 엄마는 없겠죠. 그리고 저는 엄마의 원하는 조건에 적합하지 않아서 계속 저에게 비교가 되는 말을 했을 수도 있겠구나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런 거를 이해하고 나니까 열등감이 사라졌어요. 사실 집에 있으면서 맨날 오빠하고 비교를 당하니까 항상 싸우려고 했었거든요. 적으로 대해서 이기려고 하고 질투심으로 마음이 가득 차 있었어요. 만약 내가 비교당하지 않는 환경에서 자라지 않았더라면 내가 더 사랑받을 수 있었을 텐데. 세상은 너무 불공평하다. 이런 말들을 사실 해봤자 아무 의미도 없고요. 이미 그런 환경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과거를 다시 되돌릴 수도 없어요. 시선을 바꿔서 다시 한번 돌아봤을 때 오빠는 맞벌이하는 부모님을 대신해서 저에게 항상 밥을 챙겨줬었고요. 비 오는 날에 학원에 우산을 가지러 온 적이 있었고요. 학교에서 괴롭힘 당하고 있진 않은지 걱정해주곤 했었어요. 더 이상 오빠하고 저하고 비교를 하지 않고 고마운 사람이라고 인식하게 됐어요. 과거에 일어난 일에 제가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에 따라서 현재를 바꿀 수 있다고 처음 깨닫게 되는 순간이었어요. 두 번째, 우리의 미션은 다르다. 저는 다른 사람과 저의 인생의 미션을 분리를 할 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제가 말하는 미션은 인간관계를 중심으로 한 마음의 거리를 의미를 해요. 상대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든 좋아하든 싫어하든 그건 상대방의 마음이고 그건 내 미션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독단적으로 행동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저 그 사람의 미션을 제가 대신 해줄 수도 없는 거고 저도 그 사람에게 저의 미션을 강요를 할 수 없는 거죠. 누구의 미션인지 구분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해요. 그 선택이 가져온 결과를 최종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누구인가, 이걸 생각해 보시면 돼요. 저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엄마가 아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인정을 받고 행복하기로 한 선택은 딸로 태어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미션이 아니에요. 오로지 아들만이 해줄 수 있는 거고 더 이상 제가 무슨 행동을 해도 엄마의 마음에 백 퍼센트 들기는 어렵겠다. 그걸 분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역설적으로 제가 엄마의 마음에 들려고 사랑과 인정을 받기 위해서 했던 그 수많은 노력들은 제가 어머니의 미션에 굉장히 과몰입을 하고 있던 거죠. 엄마와 저의 미션이 다르다는 거를 인정을 하고 분리를 하니까 더 이상 인정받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알게 됐어요. 외적인 것보다 내면에 갈고 닦는 거에 집중하기로 했죠. 좋아하는 책을 잔뜩 쌓아놓고 읽기도 하고 글쓰기를 하고 배우고 싶은 것들을 배웠었어요. 그렇게 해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것들에 집중하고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더 이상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우리는 누구나 미움받을 용기가 필요하다. 모든 고민은 인간관계에서 비롯된 고민이다. 미움받을 용기, 책에 나온 문장인데요. 우리는 가족, 친구, 회사 어느 곳이든 인간관계를 맺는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무인도에 살지 않는 이상 사람들하고 떨어져서 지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인간관계로부터 조금 더 자유로워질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미움받을 용기입니다. 나에 대해 어떤 평가를 내리든 두려워하지 않고 나를 싫어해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일부러 미움을 받으라고 부추기거나 이기적으로 행동하거나 피해를 준다는 의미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삶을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미움받는 건 당연할 수밖에 없죠. 반드시 내 의견에 반대하는 사람이 생길 테니까요. 나를 싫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건 내가 원하는 나의 미션이고 나를 싫어하든지 좋아하든지 그거는 상대방에게 달려있는 미션이에요. 박막례 할머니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왜 자꾸 남의 장단에 맞춰서 춤을 추려고 하냐. 네 장단에 춤을 맞춰서 하다 보면 다른 사람들이 와서 같이 춤을 출 거야. 저는 그 말이 굉장히 위로가 많이 되었었어요. 저 역시 항상 누군가에게 인정받으려고 노력했던 것도 사실은 본능적으로 내가 미움을 받을까봐 두려워서, 따가운 시선을 받기 싫어서 라는 거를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즉, 다른 사람의 기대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던 거죠. 그렇게 되면 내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무기력해지면서 마음의 병이 들고 완벽주의, 무기력, 우울증 이렇게 이어질 확률이 큽니다. 제가 그랬었거든요. 제가 가장 힘들었을 때 굉장히 도움이 되었던 문장이 있어요. 당신이 불행한 것은 과거의 환경 탓이 아니에요. 능력이 부족해서도 아니에요. 그저 행복해질 용기가 필요해요. 행복해지려면 미움받을 용기가 필요합니다. 저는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미움받을 용기를 선택하게 되었었어요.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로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인정하기. 두 번째, 너는 너, 나는 나 미션을 분리하기. 세 번째, 우리는 누구나 미움받을 용기가 필요하다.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이 마음속이 자유로워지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내면이 단단해지는 그날을 응원합니다. 안녕!